오늘 우리 주님께서 너희는 소금이요 빛이다 라고 하신 말씀을 가지고 주님 말씀 제가 잘 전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듣는 모든 이 분들도 주님 말씀을 잘 이해하고 들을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너희는 소금이요 빛이다. 이 설교는 여러 번에 걸쳐서 했는데 오늘은 또 여러분들께 좀 더 알아듣기 쉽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부터 16절까지 이 복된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땅의 소금이로되 만일 소금이 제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것을 짜게 하리요? 그 뒤에는 그것이 아무 쓸모 없으므로 버려져서 사람들의 발밑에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산 위에 세운 도시가 숨겨지지 못하리라. 또 사람들이 등잔불을 켜서 통 밑에 두지 아니하고 등잔대 위에 두나니 그리하여야 그것이 집안의 모든 사람에게 빛을 주느니라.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들 앞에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선한 행위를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너희는 소금이요 빛이다라 하셨는데 너희는 소금이 되고 빛이 되라. 너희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빛의 역할을 감당해라. 맞습니까? 성경에서는, 말씀에서는 너희는 소금이 되고 빛이 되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소금이요 빛이다라고 얘기했죠. 마태복음 5장 13절에 너희는 땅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5장 14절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끊어야 됩니다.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 그렇게 하지 않으신 거예요. 일단 역할을 감당하려 그래도 소금이 되고 빛이 돼야 역할을 감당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말씀은 우리 거듭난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너희는 이미 소금이 됐고 빛이 됐으니 너희는 소금이다, 너희는 빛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소금이 아닌 사람이 어떻게 소금 역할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빛이 아닌 사람이 어떻게 빛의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많은 설교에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얘기합니다. 빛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얘기합니다. 먼저 얘기해야 되는 것은 복음을 들어라. 그래서 복음을 받아서 소금이 되고 빛이 되어야 한다. 구원받아야 된다를 얘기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니 우리가 소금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빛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소금이고 빛입니다. 단 그 소금이 짠맛을 내느냐, 그 빛이 어둑어둑하느냐, 밝냐, 그 차이입니다. 빛도 품질에 따라서 찬란하게 빛나는 굉장히 높은 룩스를 가지고 있는 불빛이 있고 희미한 촛불 같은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소금도 최상품의 소금은 다른 잡내나 잡맛이 나지 않고 정말 소금 본연의 천연의 맛을 내고 있는 것이 있고, 어떤 건 돌도 씹히는 것도 있다는 얘기죠. 어떤 거는 오래된 소금은 맛을 잃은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소금과 어떤 빛이 되고 싶습니까? 어떤 소금과 빛입니까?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셨어요? 우리는 이미 거듭난 사람이니 너희는 소금이요 빛이다라고 하신 이 말씀을 오늘 끝나고 난 다음에도 잊지 마시고, 내일 아침에 일어났는데 나는 소금이다, 나는 빛이다, 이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오늘 주시는 메시지예요. 그러면 소금이 뭔지를 여러분 알아야겠죠? 소금이 뭘까요? 누가복음 14장 34절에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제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것의 맛을 내리요 하면서 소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에게 고찰하게 만듭니다. 과연 맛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골로새서 4장 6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작! 너희 말을 소금으로 간맞추어 항상 은혜롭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 사람에게 어떻게 마땅히 대답해야 할지 알게 되리라. 아, 소금이 말하고 관련되는 거구나. 너희 말을 소금으로 간맞추래요, 여러분.
완전 짠맛을 내려면 하나님의 말씀만 얘기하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꼭 하나님의 말씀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 어떠한 상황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상황들을 잘 설명해서 그 안에 주님의 메시지를 담아서 이야기를 해서 그 사람이 설득이 돼요. 예화를 잘 들어요. 근데 기승전결 예수 그리스도로 끝나요. 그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말에다가 주님의 말씀을 잘 섞은 겁니다. 간을 맞춘 거죠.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할 때도 은혜롭게 하는 거죠. 와, 진짜 맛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주님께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주시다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음식에, 말에 간을 맞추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감사한 일이든 힘든 일이든 어떤 상황에서든 우리는 소금으로 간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주어가 주님인 거예요. 힘든 일이 있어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일들을 통과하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면 그게 소금으로 간을 맞춘 거예요. 위기의 순간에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하는 것도 소금으로 간을 맞춘 거예요. 우리가 잘 나갈 때 아버지 저한테 이렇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이렇게 돕는 손길을 주시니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게 소금으로 간을 맞추는 거예요. 이게 어떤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랬을 때 우리 주님 보시기에 은혜롭다. 은혜는 주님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말을 은혜롭게 하기 위해서는 주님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은혜의 주님이. 아시겠습니까? 그리하면 너희가 각 사람에게 어떻게 마땅히 대답해야 할지 알게 되리라. 놀랍죠? 너희 말을 주님으로 주어를 삼아서 주님께 감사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 맞춰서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주님께서 그 말을 이끌어 주세요. 각 사람에게 어떻게 마땅히 대답해야 할지 알게 되리라. 처음에 말 꺼내는 게 아마도 힘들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든지 같은 믿는 사람들끼리 만나서도 어제 있었던 일 얘기하지 오늘 있었던 일 얘기할 때 주님이 잘 나오나 보세요. 이 육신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심지어 같은 형제 자매 간에도 안 나와요. 그래서 누군가는 이걸 해야 돼요. 소금으로 간을 맞춰야 돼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교제 자체가 어떻게 얘기가 이렇게 가지 하면서 풍성해집니다. 은혜로워집니다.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교제가 되는 거예요.
눈치채셨습니까? 소금이 주님인 거? 눈치채셨습니까? 소금이 말씀인 거? 아멘? 그럼 우리가 소금으로서 짠맛을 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께 영광이 돌리는 거죠. 주님 말씀으로 가득 채워 있어야 되는 거죠. 주님 말씀 안에 거하라. 그러면 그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리라 됐을 때 소금 본연의 맛이 나는 거지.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소금이라도 마태복음 5장 13절처럼 소금이 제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것을 짜게 하리요 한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대현이?
그 뒤에는 그것이 아무것도 쓸모없으므로 버려져서.
그 뒤에는 그것이 아무 쓸모없음으로 버려져서 사람들의 발밑에 밟힌대요. 우리가 주님 빼고 자랑할 게 뭐가 있어요? 이런 측면도 되겠지만 우리가 주님이라고 하는 소금, 주님이라고 하는 빛, 이것을 간직하고 있지 않으면 이 세상 신인 마귀가, 그리고 마귀의 자녀들이 거의 대부분이죠. 우리를 맹렬하게 공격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발밑에 밟힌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짓밟는다고요. 틈이 보였거든요. 가장 연약한 상태, 말씀이 마음속에 감추어져 있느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느냐, 이걸 보고서 영적인 거기 때문에 바로 즉각 공격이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금으로 가득 우리를 채워야겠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느끼셨을 겁니다. 우리가 소금인데 어떻게 소금으로 가득 채우냐? 여러분, 이것을 이렇게 받아들이십시오. 주와 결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이 껍데기가 우리가 아니고요. 우리 안에 영이 있어요. 이 혼이 구원받고 영이 거듭났는데 그냥 영적인 존재가 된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거듭나는 순간이 주와 결합한 거예요. 한 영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 영이 됐기 때문에 한 소금이 된 거예요. 한 빛이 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또 되려고, 한 영이 되려고 노력 안 해도 돼요. 한 영이에요. 근데 연약한 영이냐? 주님의 강력한 영이냐? 이것은 주님으로 내가 주님 안에 있어 주님이 내 안에 거하게 되느냐? 영적으로, 말씀적으로, 소금으로, 그리고 빛으로 가득하느냐? 이게 다 같은 말이란 얘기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주와 결합하는 자는 한 영이 되셨어요, 여러분. 주와 결합해서 한 영이 되셨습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 안에서 주님께서 이끄시는, 교제를 이끄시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해보셔야죠. 입을 여시라고요.
아멘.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가 의지를 써서 주의 말씀으로 그 이야기에 소금을 탁 치는 겁니다. 대화를 할 때 세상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 보통 얘기할 때 텔레비전에서 정치, 경제, 사회문화 이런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대현이가 나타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지켜주실 거라고. 하는 순간 갑자기 사람들이 찬물을 끼얹으듯이 가만히 있어요. 조용해져요. 한번 해보세요. 소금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거냐면 부패를 방지합니다. 부패한 대화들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통해서 계속 나오고 있죠. 대현이가 우리가 주의 말씀을 거기서 선포하는 순간, 주님께서 하셨어요라고 소금으로 간을 치는 순간 더 이상 부패된 얘기가 나오지 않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해산합니다. 떠나요. 아니면 대화의 주제가 바뀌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금인 거예요. 더 이상 썩을 대화를 하지 않게끔 하게, 썩을 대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이죠.
아멘.
그렇지 않고 우리가 소금 맛을 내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세상의 전문가들이거든요. 우리는 세상 일에 어리석으라고 얘기했어요. 너 그것도 몰라? 그러면서 계속 쪼죠. 너 이것도 몰랐어? 바보 취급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역할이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전해야 되는 걸 여러분 아셨을 겁니다. 세상 잘 몰라도 돼요. 그렇게 했을 때 어떠한 모임이든 그 교회 모임이라고 하더라도 부패한 대화가 여러분들 주변에서, 여러분 면전에서 벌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이고, 우리 소금이 떠나갈 때, 우리 주님께서 공중재림하셔서 우리를 데려가실 때 소금이 떠나지 않습니까? 그때 본격적으로 세상은 아비규환, 최악의 방탕한 길을 걷게 됩니다. 우리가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님 입장에서 보셨을 때 놔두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한번 봐주십시오. 우리의 정체성이 소금이고 우리의 정체성이 빛이다. 우리가 뭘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보셨을 때 셋째 하늘에서 우리를 보셨을 때 뭐예요? 어? 내 아들 소금이네? 왜냐면 내 안에 말씀이 있기 때문에. 내 딸 빛이네? 이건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뭘 하라는 얘기가 먼저 아니라고요. 정체성이 내 딸이 빛이네. 내 딸이 소금이네. 내 딸이, 내 아들이 빛과 소금이네. 이거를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너희가 어떠한 자인지 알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의인인 걸 알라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황당한 일들을 경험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 아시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네, 알아요. 그래요. 그리고 죽으셨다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도 믿으시죠? 아, 믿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신 거 믿으시죠? 예, 믿어요. 그래요. 그러면 죄가 다 용서되셨으니 이제 천국 가시겠네요? 갸우뚱해요. 그럼 다르게 물어볼게요. 그러면 죄가 다 용서됐으니, 예수님 통해서 용서됐으니 이제 의인이 되셨겠네요? 그러면 뭐라 그럽니까? 의인? 내가 무슨 어떻게 의인? 아유, 나 아직도 멀었지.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의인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모든 걸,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제거하셨잖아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다 제거하셨잖아요. 하나님 입장에서 보셨을 때는 우리는 그걸 믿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죄함이 없게 됐고 의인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물어봤을 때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의인이 되셨겠네요? 그러면 아니요, 아직 멀었는데. 이게 뭡니까? 천국 가는 건 당연하죠. 우리 주님 계시는 곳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 하늘의 존재가 됐기 때문에. 복음을 전달할 때 이런 식으로 전달하는 거거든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한테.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 그러면 예수님을 통해서 내 죄가 씻김을 받았느냐? 머리로는 다 알아요. 다 받았다고. 그러면 의롭게 되셨나요? 믿으면 의롭게 되죠. 근데 나 자신을 보면 의롭게 안 된 거라 생각하죠. 나 자신을 보면 백날 천날 천국 갈 가능성이 없는 거죠. 예수님 때문에 가는 것이죠. 제가 이 얘기를 왜 합니까? 이거와 같은 거예요. 우리가 의인이 됐다는 얘기는 우린 지금 의인이에요. 의인이에요, 아니에요? 자신이 없으세요? 우린 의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니 우리는 주와 결합한 자는 한 영이 됐기 때문에 주님은 의잖아요. 의. 주님은 의인이시잖아요. 한 영이 됐기 때문에 우리 의인이에요. 그럼 우린 소금이에요. 우린 빛이에요.
그래서 통념적으로 아는 것들을 깨고 적용을 하라는 얘기죠. 그럼 뭡니까? 의인이 됐으니 의인답게 살아야죠. 이 땅에 주어진 시간들만큼. 맞죠? 의인이 됐으니 선한 행위들을 하면서 사는 거지 선한 행위를 해서 의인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착한 일을 해서 소금이 될 필요도 없는 거고 빛의 역할을 해서 빛이 되지도 않지만 그렇게 하지도 말란 얘기죠. 빛으로서, 소금으로서, 의인으로서 우리가 선한 일을 하라는 것이 바로 요 마태복음 말씀이에요, 여러분. 와 닿으십니까? 안 그러면 사람들에게 짓밟힌다. 이건 뭐 지옥 가는 게 아닙니다. 이 땅에서 찌그러져서 주님 영광 가리면서 사는 거죠. 주님 영광 가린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내 안에 있는 영광의 빛이 입을 통해서 나오지 않으니 입으로 딱 닫으니까 커튼 닫힌 거잖아요. 영광 가린 거잖아요. 아무 말 안 하고 사는 거예요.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 걸 아무도 몰라요. 그게 영광을 가린 거예요. 빛을. 말은 안 해도 행동도 안 해요. 영광 가린 거죠. 그겁니다. 뭐 영광 가렸다는 게 어떤 뜻인지에 대해서 아실 겁니다. 우리 소금에 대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민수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드리는 거룩한 것들의 모든 거제 헌물은 내가 너와 또 너와 함께하는 네 아들 딸들에게 주되 영원한 법규에 따라 주었나니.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큰 소리로 시작. 그것은 주 앞에서 너와 및 너와 함께하는 네 씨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가장 귀한 선물, 말씀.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때도 영과 진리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말씀으로 영과 진리로 무장되어 있어야 우리가 거룩한 헌물이 되듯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원한 소금 언약이라고 말씀하셨으니 언약이 말씀이에요. 언약이 말씀이에요. 성경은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소금 언약이다. 그래서 소금이 말씀인 걸 민수기에서 풀어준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니 소금인 거예요. 말씀과 결합했기 때문에 우린 소금이 된 거예요. 말씀이 된 거고. 아멘.
자, 그 다음 빛입니다. 빛에 대해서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왜 우리가 빛인지 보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1장 4절에 보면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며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더라. 근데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대요. 그 생명은 또 사람들의 빛이 돼요. 그러면 생명과 빛은 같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 안에 있었는데 사람들의 빛이래요. 이건 뭡니까? 사람들에게 줄 빛인 거예요. 그럼 그 빛이 어떻게 나옵니까? 입 밖으로 나오는 거죠. 그 빛이 어둠 속에 빛이 돼. 예수님께서 33년 반 동안 사시면서 그 빛이 어둠 속에 비치게 하셨어요. 계속 곳곳마다 다니시는 곳마다 주무실 때 빼고는 말씀을 선포하셨죠. 말씀만 선포하셨죠. 뭐 행동으로 뭐 크게 하고 그런 거는 뭐 기적 일으키는 게 그거였지만 거의 대부분의 시간은 말씀을 선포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 빛이 어둠 속에 비치게 말로 하셨다는 얘기죠. 아, 그 말이 빛이구나. 말씀이 빛이구나라는 걸 알았을 겁니다. 그 빛이 어둠 속에 빛이 돼 어둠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더라. 어둠이 무엇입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을 다 통틀어서 어둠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어둠 속에서 그 빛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빛과 결합했기 때문에 우리가 빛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너무 쉽죠? 할렐루야. 요한복음 6장 63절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며 육은 아무것도 유익하게 하지 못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들은, 이 말씀들은 곧 영이요 생명이니라. 그러면 생명이 빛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이르는 말들은 곧 영이요 빛이니라. 이 빛입니다. 여러분, 이 빛을 가지고 있어요. 곧 영이요 생명이라는 성령님이 빛이고 성령님이 생명이라는 얘기예요. 계속 들었다는 얘기니까 이제 익숙해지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르셔서 우리가 소금을 받고 빛을 받아서 소금과 빛이 됐듯이 우리도 입에서 빛을 발할 수가 있겠네요. 입에서 소금을 발할 수가 있겠네요. 계속 나오잖아요. 마태복음에서. 빛에 대해서 소금은 맛을 잃지 말라고 얘기하고 빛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산 위에 세운 도시가 숨겨지지 못하리라. 또 사람들의 등잔불을 켜서 통 밑에 두지 아니하고 등잔대 위에 두나니 그리하여야 그것이 집안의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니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선포하라 얘기하는 겁니다.
등잔불 밑에서 하지 말고, 통 밑에서 하지 말고 위에서 높은 곳에서 하라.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들 앞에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선한 행위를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선한 행위를 하기에 앞서 우리 입이 먼저 열려야 됩니다. 그래서 말한 것에 따라 우리는 선한 행위를 따라가게 됩니다. 아멘?
아멘.
이거는 우리 계속 배웠었던 얘기예요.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끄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결론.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십시오. 그래야 맛을 잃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십시오. 그래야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 빛이 가득하면 눈에서도 나가고 얼굴 피부를 통해서도 나가요. 다 나가요. 입을 벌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여러분? 말씀을 채워야죠. 오늘 이게 어떤 말씀인지 여러분들께서 잘 받으셨을 거라 믿습니다. 이미 여러분을 소금과 빛으로 만들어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너희는 소금이고 너희는 빛이다 라고 하신 이 영광스러운 말씀에 따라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저희가 세상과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잘못 걸었어도 우리 주님 앞에 나와 깨끗이 주의 말씀으로 씻김을 받고 다시 힘을 얻어 내일, 아니 이 시간 이후로 벌어지는 모든 말들의 행동들에 우리 주님의 말씀이, 오늘 받은 이 말씀이 저희를 통하여서 빛으로 소금으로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